밤마다 침대에 누우면 잠은 오지 않고 천장만 바라보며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새벽 2시, 3시를 넘어서도 눈이 말똥말똥하고 겨우 잠들었다가도 금세 깨어나는 경험을 반복하고 계시죠. 실제로 대한수면학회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성인 10명 중 3명이 불면증으로 고통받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피곤한데도 잠이 오지 않는 이상한 상황에 답답해하며 수면제에 의존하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잠을 못 자는 진짜 이유는 단순히 피곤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도 모르게 반복하고 있는 5가지 치명적인 실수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5가지 원인과 함께 오늘 밤부터 바로 효과를 볼 수 있는 놀라운 해결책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잠이 단순한 휴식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사실 수면은 우리 몸과 뇌가 낮 동안 쌓인 독소를 청소하고 손상된 세포를 재생하는 가장 중요한 회복 시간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이 밝힌 충격적인 사실에 따르면 단 2주간의 수면 부족만으로도 우리 몸의 혈당 조절 능력이 당뇨 전 단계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만성적인 수면 부족이 치매 위험을 무려 33%나 높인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밤에 제대로 자지 못하면 뇌에 쌓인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물질이 제대로 청소되지 않아 알츠하이머를 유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만 봐도 왜 우리가 반드시 숙면을 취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대인들은 자고 싶어도 제대로 잘 수 없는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를 밤새 뒤척이게 만드는 첫 번째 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머릿속을 가득 채운 걱정과 불안입니다. 낮 동안에는 일하느라, 사람 만나느라 바빠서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고민들이 침대에 누우는 순간 봇물처럼 쏟아져 나오는 경험 누구나 있으시죠? 내일 있을 중요한 미팅, 아직 해결되지 않은 가족 문제, 경제적 걱정까지 온갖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돌고 도는 것입니다. 우리 뇌는 이런 정리되지 않은 생각들을 미해결 과제로 인식하고 계속해서 이를 처리하려고 시도합니다. 마치 컴퓨터가 백그라운드에서 수십 개의 프로그램을 돌리는 것처럼 말이죠. 그 결과 교감신경이 흥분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어 우리 몸을 각성 상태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피곤해도 잠들기가 어렵겠죠. 두 번째 원인은 잘못된 수면 환경과 생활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침실 온도나 조명의 중요성을 간과하시는데요. 사실 이것이 수면의 질을 좌우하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우리 몸은 체온이 살짝 떨어질 때 자연스럽게 졸음을 느끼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침실이 너무 따뜻하거나 이불이 두꺼우면 체온이 떨어지지 않아 잠들기 어려워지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자기 전에 습관적으로 하는 스마트폰 사용도 큰 문제입니다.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무려 50%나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매일 다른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불규칙한 수면 패턴, 오후 늦게 마시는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까지 우리는 스스로 불면을 만들어내고 있는 셈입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원인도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신체적 불편함과 호르몬 변화를 들 수 있는데요. 여성분들의 경우 생리 주기나 갱년기에 따른 호르몬 변화가 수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갱년기에는 체온 조절 기능이 떨어져 밤에 갑자기 열이 오르거나 식은땀이 나는 증상이 나타나죠. 남성분들도 나이가 들수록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어 수면이 방해받습니다. 또한 위식도 역류증이나 수면무호흡증 같은 질환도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주범입니다. 네 번째로는 우리가 복용하는 약물의 영향인데요. 특히 고혈압 약 중에서 베타 차단제는 멜라토닌 생성을 방해하고 이뇨제는 밤중에 소변을 자주 보게 만들어 숙면을 방해합니다. 항우울제나 스테로이드 약물도 각성 효과가 있어 불면을 유발할 수 있죠. 마지막 다섯 번째 원인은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바로 수면에 대한 과도한 집착과 불안입니다. 잠을 못 자면 어떡하지? 내일 피곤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가 되어 잠을 방해하는 악순환이 생기는 것이죠. 이런 현상을 수면 전문가들은 수행 불안이라고 부릅니다. 잠을 자야 한다는 압박감이 오히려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각성 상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침대에서 시계를 자꾸 확인하며 남은 수면 시간을 계산하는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몇 시간밖에 못 자네, 빨리 자야 하는데 하는 생각이 스트레스를 가중시키고 결국 더욱 잠들기 어렵게 만드는 것이죠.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잠을 자려고 노력할수록 오히려 잠이 달아나는 것입니다. 이처럼 불면증은 우리 삶의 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리는 고통스러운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불면증도 이것과 함께 실천하면 놀라울 정도로 개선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내 몸을 망치는 최악의 조합과 반대로 꿀잠을 부르는 최고의 조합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절대 피해야 할 최악의 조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술과 수면제의 조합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이 안 온다고 술을 마시거나 술을 마신 후에도 잠이 안 온다며 수면제를 복용하시는데요.
이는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알코올과 수면제는 모두 중추신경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함께 복용하면 호흡 억제나 심장 기능 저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둘째는 카페인과 운동의 잘못된 타이밍 조합입니다. 오후 3시 이후에 마신 커피의 카페인은 밤 11시까지도 우리 몸에 남아있고, 저녁 늦은 시간에 격렬한 운동은 체온과 심박수를 높여 오히려 각성 효과를 냅니다. 셋째는 과식과 바로 눕기의 조합인데요. 저녁을 배부르게 먹고 바로 누우면 위산이 역류하여 속쓰림과 불편함으로 잠을 설치게 됩니다. 넷째는 걱정과 침대의 조합입니다. 침대를 걱정하는 공간으로 만들면 우리 뇌는 침대를 수면이 아닌 각성의 장소로 인식하게 되죠. 반대로 꿀잠을 부르는 최고의 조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햇빛과 산책의 황금 조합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30분간 햇빛을 쬐며 산책하면 세로토닌이 활발히 분비되고 이것이 밤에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자연스러운 수면을 유도합니다. 둘째는 따뜻한 목욕과 시원한 침실의 조합인데요. 잠들기 1시간 전 따뜻한 물에 목욕을 하면 체온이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옵니다. 이때 침실 온도를 18도에서 20도 정도로 서늘하게 유지하면 더욱 효과적이죠. 셋째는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과 마그네슘의 조합입니다. 바나나, 우유, 견과류에 들어있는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근육을 이완시켜 편안한 수면을 돕습니다. 이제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방법은 바로 걱정 일기 쓰기입니다. 잠들기 30분 전 노트를 꺼내 머릿속을 맴도는 모든 걱정거리를 적어보세요. 내일 해야 할 일, 오늘 있었던 불쾌한 일, 미래에 대한 불안까지 모두 종이에 쏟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 걱정 옆에 간단한 해결책이나 내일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을 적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우리 뇌는 이 문제들이 이미 처리되었다고 인식하게 되고 더 이상 이것들에 대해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실제로 옥스퍼드 대학 연구에서 걱정 일기를 쓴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평균 15분 더 빨리 잠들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죠. 두 번째 방법은 하버드 의대 출신 앤드류 웨일 박사가 개발한 4초 7초 8초 호흡법입니다. 이 호흡법은 천연 신경안정제라고 불릴 정도로 강력한 효과를 자랑하는데요. 먼저 편안한 자세로 눕거나 앉아서 혀끝을 윗니, 뒤쪽 입천장에 가볍게 댑니다. 코로 4초간 천천히 숨을 들이마신 후 7초간 숨을 참고 입으로 8초간 후 소리를 내며 천천히 내쉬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4회에서 8회 반복하면 미주신경이 자극되어 심박수가 느려지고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처음에는 7초간 숨을 참는 것이 어려울 수 있지만 며칠만 연습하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지실 거예요. 이 호흡법의 놀라운 점은 수면제처럼 내성이 생기지 않고 오히려 반복할수록 효과가 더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많은 불면증 환자들이 이 호흡법만으로도 약물 없이 잠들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잠을 방해하는 5가지 주요 원인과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머릿속 걱정은 일기로 정리하고 수면 환경은 서늘하고 어둡게 만들며 낮에는 충분한 햇빛과 운동으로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특히 4초, 7초, 8초 호흡법은 오늘 밤부터 바로 시도해 볼 수 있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수면을 의무가 아닌 선물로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입니다. 잠은 우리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명약이니까요. 오늘 배운 내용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머지않아 매일 밤 편안한 잠자리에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하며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수면은 인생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되는 여러분의 꿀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세요.